어이 개구리 뒷다리 카, 캬, 커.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목을 열심히 푸는 이유가 뭐냐면 3차 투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. 불타는 금요일에 투가회를 합니다. 화이팅! 제가 그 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어떤지. 제목은 말하는 대로이고요. 나도 이제 33살 먹고 나니 늘어나는 뱃살 책임져야 될 게 많은 나이지만 항상 머릿속엔 채워놨지 쓸데없는 환상. 오호. 안녕하세요.
네.
아, 네. 여기 보면 마음이 편해지네요.
왜 40이 넘어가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얘기도.
자기 얼굴에?
마셔봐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야매 신차.
야매 진짜. 뜨거운 물에 물자.
아까 40대 책임져야 된다고?
책임을 져야지. 예.
40대 전에는 책임 안 져도 돼요?
책임을. 그러니까 40대 전의 삶이 40대 이후에 나타나잖아.
<laughs> 예.
그러니까 뭐 한순간에 얼굴에서 빛이 난다? 이건 아니니까. 축적되어 있는 40년의 인생이.
그때 이제 결과물로 전부 나온다. 아, 나 이 전에 지금 잘 살아야 되네.
그렇지. 그러니까 잘 살아야지.
어떻게 잘 살아야 돼?
그대가 주는 메시지는 어느 날 뒤에다가 꼬랑지를 하나 달았어. 저 유리창 잘 닦거든요.
<laughs>
그 사람들이 보면 우와, 그래도 뭐라도 챙겨주고 그런 모습들이 진짜 긍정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있거든.
아, 그렇죠.
인상 쓰고 하지 않잖아.
웃으려고 하죠.
행복의 지수는 강도가 센 게 한 방에 탁 오는 게 아니래잖아.
약하게.
빈도라잖아.
아, 빈도.
빈도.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.
한 번에 포르쉐를 사는 것보다 <laughs> 자,
<laughs> 그렇지. 소소한 일상에 녹차 한 잔에 온 자연을 품은 듯한.
이제 포르쉐 안에서 이 차를 마시면 또 <laughs> 나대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
아, 더 좋지. 더 좋지.
땅에 묻어가 묻어가 이런 스타일이잖아요, 원래.
아니, 나대야지 재밌지. 응, 응,
궁금한 거 있으면 손 들어 이러면 손 들면 미쳤냐 약간 이런 사회에서 우리는 커왔으니까 저도 그랬었고, 청소하면서 느낀 건 이제 그런 거죠.
응, 응,
이야기를 한다는 게 용기를 어느 순간 내지 않으면 하지 못하는 게 되더라고요.
응, 응,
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before after, 전과 후.
응,
내 생각을 집어넣는 순간 약간 이렇게 되는 거를 느낀 거죠.
응,
근데 나는 이제 몰라, 나도 고집이 좀 있었나 봐.
응, 응, 응.
왜 이렇게 쳐다봐? 싫어, 난 내 스타일대로 할래 하면서 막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고, 그래서 이런 얘기를 사실 하고 싶은 거예요.
오,
이런 자리에서 내가.
응.
네.
안녕하세요.
혹시 어디? 오늘 총 원래 5분 모시기로 했는데 한 분이 일이 밀려서 못 오신다 하셔서 4분 오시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대전에서 오셨어요?
예, 쪽에서 와가지고.
아, 이것만 보면 이제 딱 <laughs> 아마 10시 정도에 시작을 해서 12시 반?
예.
12시 끝나거든요.
100년 된 이상 된.
이걸 세차라고 합니다.
네, 요걸 세차라고 해요. 좋은 영양분 내보내줘 라고 깨우는 시간이에요.
저번 투바이 때 이 장면을 봤었어가지고.
청소하기 전에 제가 어머니한테 뭐라고 했냐면 딱 1년 동안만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울산에서 유리창 청소하면 투명한 남자 요것만 생각나도록 1년만 시간을 써보겠다라고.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돈을 내가 많이 벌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처음 이 업에 들어왔다면 저는 1년은 무슨 6개월도 못하고 아마 나가서 떨어졌을 거예요. 오히려 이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접근을 해버리니까 돈도 오히려 좀 더 잘 따라오고, 그리고 사람들이 봤을 때 더 뭔가 달랐나 봐요. 오늘 제가 첫 주제로 가지고 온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, 마케팅. 마케팅은 어떻게 하세요? 맘카페요?
네, 망카 발품.
발품, 숭고, 당근.
승고, 네, 당근.
그러니까 마케팅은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고 저렇게만 가는 게 정말 다양하게 있잖아요. 현장 영업이 사실은 저는 제일 좋았어요. 사람들의 인식이 유리창 청소를 왜 돈 주고 맡겨야 돼? 내가 하는 거 아니야? 7만원, 8만원 쓴다고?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블로그로는 내가 글재주가 부족하니 내가 나가겠다. 한 장만 더 깎아드릴게요. 보시고 결정하세요.
이걸 물어보고 싶어서 사실 먼 거리를 왔는데 <laughs> 투남님 이제 상가 위주로 하시니까 과연 그것만 해도 정말로 먹고 살 수 있는가가 너무 궁금했어요.
뭐지?
저도.
나 살고 있잖아. <laughs> 여자친구 없고 결혼 안 했고 가정 없고 원룸 살고 있고 레이 끌면서 사야 될 거 있으면 최근에 노트북도 사고 <laughs> 뭐 이런 거 소비하면서도 각자 처해져 있는 환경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먹고 살합니다 라고 해서 저 사람 먹고 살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환경을 떠나서 각자의 또 마케팅 능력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먹고 삽니다. 그리고 물론 텀은 있죠. 비수기나. 그러니까 이 다르다라는 거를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. 뭔가 이 마케팅 방법을 너가 가지고 가면 넌 성공할 거야. 아까 얘기했잖아요. 마케팅 방법은 이렇게 수많은데 사람도 다 다른, 사람도 능력치가 다 달라. 이 사람은 말을 잘하고 대신 이 사람은 일을 잘하고 이 사람은 뭘 잘해. 근데 어떻게 마케팅 방법 이 하나가 이 모든 사람이 다 맞춰지냐. 다 1,000만 원 벌 수 있는 것처럼 왠지 내가 그걸 안 들으면 난 실패할 것 같고. 간단하게 분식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목이 다 쉬었고요. 굉장히 칼칼합니다. 쉽지 않네. 오시길 잘했나요?
내가 너무, 너무 좋네요.
<laughs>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제가 뭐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잘했죠, 근데.
네.
<laughs>
심심할 때 연락.
심심할 때 전화드려요.
<laughs>
네, 조심하십시오. 오늘도 덕분에 잘했습니다.
또 다 맛있는 걸로 또 해볼게요.
<laughs> 갈게요, 사장님. 감사합니다.
가요.
네.
네.
일단 집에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낮 에너지. 이따가 뵙시다. 안녕. 뭐 먹을래? 아니, 잠깐만. 이게 5,200원이라고? 오징어가 좀 많이 비싸네. 여기 앉자. 조명 좋죠. 제가 사랑하는 태화강입니다. 저 추워. 아까 낮에 주인장님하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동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뭔가 이렇게 딱 꽂히더라고요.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이 뭘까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모르겠어요. 오춘기가 온 것 같은 느낌? 방황하고 있거든요. 영상으로만 보면은 항상 결론을 내고 하다 보니까 뭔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또 있구나라고 보일 수가 있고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나도 과거를 돌아보니까. 동력, 다시 돌아와서 동력. 여러분들은 동력이 뭔가요? 영상 찍는 거나 청소하는 거에 있어서는 일단 제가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. 뭐 이유가 있어야 돼? 좋아하는 거에 이유가 있을 필요는 없잖아. 이제 어떤 게 내가 고민일까 생각해보면, 그러니까 이론은 진짜 빠삭하거든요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로 가면 된다라는 이론은 머리로는 너무나 나도 이제 정리가 다 되었는데, SNS나 뭐 이런 거 들어갔다 나오면은 정말 자연스럽게 비교를 하면서 나오고, 이론은 빠삭한데 이게 실습이 안 되는 느낌이랄까요? <clears throat> 잘하고 있어? 잘하고 있어. 어! 아까 낮에는 분명히 멋있는 말 생각났거든요, 여러분들. 내가 이거 얘기 꼭 해야지 하고 있다가 까먹었어. 몰라, 오늘 그만 얘기해야겠다. 결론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